안녕하세요. 보물창고 리뷰입니다. 오늘은 알리에서 구매한 제품인데요. 강아지들 피부에 아주 진짜 육안으로 확인하기 어려운 아주 작은 뭔가 이 상처나 아니면 벌레 물린 거나 뭐 이런 게 있을 때 관찰하려고 이렇게 카메라로 사진 찍어서 이렇게 확대해 보기도 하는데 그게 좀 한계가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찾다 보니까 이렇게 카메라 렌즈에 부착해서 사용하는 아주 간편한, 아주 작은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이런 확대경이 있어가지고 하나 구매하게 됐습니다. 가격은 8,700원 정도 하고요. 배송비는 없었습니다. 네, 제품은 이렇게 비닐 포장되어 있어 가지고 이렇게 들어있는데 제가 뜯어갖고 일단 사용을 해봤고요. 건전지는 3A 건전지 3개가 들어갑니다. 건전지는 제가 미리 넣어놨고요. 건전지는 이 확대에 필요한 게 아니라 앞쪽에 이제 관찰하려고 하는 대상을 이제 딱 대면 이렇게 가까이 딱 대놓고 이렇게 보는 제품이라 라이트를 비춰줘야 되는데 한쪽은 이렇게 UV 라이트, 한쪽은 화이트 LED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UV 램프는 언제 사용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UV 램프만 켜고 이렇게 봤을 때는 잘 보이지도 않더라고요. 그리고 이 스마트폰에 장착할 수 있는 이런 클립이 들어있는데요. 클립이 좀 단점이 있어요. S9 플러스를 제가 사용하고 있는데 S9 플러스 같이 이게 카메라가 한가운데, 그러니까 상단 한가운데 있는 <laughs> 그런 스마트폰은 이 카메라 렌즈까지 이 접안 부위가 닿지 않더라고요. 육안으로 이렇게 직접 볼 수도 있고요. 네, 이렇게 배율을 조절할 수 있고요. 그 배율에 맞게 앞에 이 다이얼로 초점을 조정해서 이렇게 보는 건데 고배율로 놓고 이렇게 사용하니까 흔들림에 너무 민감해가지고 좀 힘들고요. 이렇게 저배율로 놓고 사용해도 충분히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아주 작은 부분까지 관찰할 수 있는 배율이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앞쪽에 다이얼이 이제 초점을 맞추는 다이얼이고요. 이렇게 클립을 마이크로스코프에 연결해 가지고 이게 카메라 모드로 들어가면 이렇게 렌즈를 구멍에 잘 맞춰서 환하게 끼운 다음에 이렇게 관찰하면 되겠습니다. 뭘 하나 대고 볼까요? 3D 프린터로 찍은 그 작은 옷걸이인데요. 이 표면을 한번 관찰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렌즈에 완전히 이렇게 대고, 네, 이쪽 안쪽에 다이얼로 이제 초점을 맞춰주는 건데 이미 보이기 시작하네요. 촬영 버튼을 눌러서 스마트폰의 초점이 움직이지 않게, 물론 지금 노트 5는 광학줌을 지원하지 않아서 디지털 줌입니다. 굉장히 자세하죠? 이걸로 이제 강아지들 피부도 관찰해보고 <laughs> 여러가지 이렇게 찍어보니까 정말 재밌더라고요. 그리고 생각외로 굉장히 잘 보여서 저는 깜짝 놀랐어요. 그리고 가격이 무엇보다도 8,700원인데 이렇게까지 자세하게 선명하게 보일 줄은 몰랐습니다. 이게 사실 제품을 받아보고 조금 기대 이상이었어요. 60배, 100배 정도 이렇게 줌이 된다고 여기 스티커가 붙어있네요. 네, 다 나오면 100배, 들어가면 60배, 그리고 앞쪽에 포커스. 네, 저는 8,700원에 이 정도 microscope면 강아지 키우시는 분들은 하나쯤 갖고 계셔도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진드기 같은 거 강아지 이 몸에 딱 붙잖아요. 그러면 육안으로 관찰이 됩니다. 이 작은 그 다리가 움직이는 게 보여요. 근데 진드기가 아닌 다른 벌레의 이 피부가 물렸을 때 이 정말 진짜 아주 작은 점 같은 이런 그 벌레들이 있거든요. 그런 거는 육안으로 딱 봤을 때 이게 벌레인가? 이게 잘 모를 때가 있어요. 물론 뭐 벌레인지 아닌지 확인하기 전에 다 손으로 떼서 털어주고 이제 목욕시키고 하긴 하지만, 뭔가 보고 이게 이 조그만 게 벌레인지 뭔지 보고 싶을 때가 가끔 있어요. 그럴 때 이제 딱 대놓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스마트폰에 연결해서도 볼 수 있지만 이 클립을 떼면 육안으로도 직접 볼 수 있습니다. 근데 강아지 몸이 이제 평평하지 않고 약간 그 소프트하다 보니까 이게 딱 대놓고 초점을 딱 맞춰가지고 그때 잠깐 보고 이제 확인해야 되는 그런 점은 있는데, 육안으로도 직접 볼 수 있다는 게 장점인 것 같아요. 이렇게 생긴 microscope 말고 더 이 다양한 제품이 알리에는 굉장히 많은데, 저는 그 후기를 좀 읽어보니까 이 제품이 그래도 괜찮다고 그래가지고 구매했는데 진짜로 괜찮습니다. 네, UV 램프의 용도는 알 수 없지만 <laughs> 살균하고 일열하고 달린 램프는 아니겠죠. 화이트 LED를 켜놓고 관찰하게 되면 굉장히 잘 보이고, 제가 받자마자 이 개봉해서 찍었던 강아지들의 피부와 그 강아지 몸에도 작은 점 같은 게 있는데 그런 거 찍은 거 영상을 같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오늘은 알리에서 구매한 아주 간편한 microscope였습니다. 구매해서 하나쯤 집에 갖고 계셔도 재밌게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